예, 이번에는 control hazard를 해결하기 위한 하드웨어의 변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ntrol hazard가 생기는 경우는 이제 branch 명령어가 있는 경우를 의미하는 거죠. 자, 여기 예를 들어서 branch 명령어가 여기에 있고, 그 다음에 뒤따라서 이런 여러 가지 명령어들이 오고, branch 명령어가 결국 타겟으로 하는 거는 뭐 칠십이 번지 엄청 떨어져 있는 그런 명령어라고 하겠습니다. 자, 사십 번지의 명령어가 지금 branch 명령어입니다. 조건부 branch 명령어입니다. 근데 이 조건부 branch 명령어가 이제 <clears throat> branch 조건임을 조건이 만족되는 걸 확인하고 branch를 이제 실행하는 것, 다시 말해서 프로그램 카운터가 바뀌는 부분이 여기 네 번째 clock cycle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은 네 번째 clock cycle에서 branch가 일어날 때까지 pipelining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사십사 번, 사십팔 번, 오십이 번 명령어들이 어, 전부 pipelining에 들어와 있게 됩니다. 첫 번째 clock cycle에서는 이제 branch 명령어가 이제 아이에프단이지만 두 번째에서는 branch가 아이디단. 그때 이제 사십사 번 명령어가 아이에프단에 이제 들어오는 거죠. 세 번째 clock cycle, 네 번째 clock cycle 지나면서 어, branch 명령어, and 명령어, or 명령어, add 명령어가 모두 pipelining에 이렇게 들어와 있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branch를 시행하게 되면은 이 아래쪽에 있는 세 개의 명령어들은 없어져야 되는 거죠. 실행이, 실행이 중지되고 새로, 새로운 이 엘더블유 칠십이 번지 명령어가 여기에 이제 어, 새로 pipelining에 진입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pipelining이 이렇게 다섯 단 있다면은 여기서 사십 번 명령어, 사십사 번지 명령어, 사십팔 번지 명령어, 오십이 번지 명령어 이런 상태에서 어, branch를 포함해 가지고 이만큼의 명령어가 다 사라지고 여기 이제 칠십이 번 명령어가 첫 단부터 다시 이제 들어와서 시, 이 pipelining이 다시 실행돼야 되는 거죠. 자, 이럴, 이럴 때 여기에 이런 명령어들을 다 어, 내보내고 들어와 있던 거를 없애버리는 거를 flush 시킨다고 얘기합니다. 마치 화장실에서 변기 물을 내리듯이 그 pipelining에 차있던 명령어들을 다 바깥으로 이렇게 내버려, 내보내는 것, discard 시키는 것을 어, flushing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런 flushing 하기 위한 로직이 이제 필요합니다.
근데 이제 전에도 이제 공부를 했지만 어, control hazard에서 이렇게 잃어버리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손해를 보는 부분, branch가 일어났을 때 손해봐야 되는 부분, 손실 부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branch optimization이라는 것을 했습니다. 그 branch optimization이 어, 이런 거죠. Branch와 관련된 판단 로직 또는 branch를 실행하는 로직이 이렇게 어, 이엑스단하고 메모리단에 분산되어 있는데 이런 로직들을 전부 최대한 앞으로 당겨서 아이디단에다가 전진 배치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두면은 branch에 대한 판단과 branch의 실행이 아이디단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branch가 만약에 일어났을 경우에 손실이 아이에프단에 있는 명령어 하나로 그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걸 기준으로 해서 branch optimization이 된 것을 기준으로 해서 flush logic을 이제 어, 설계를 했고 그것을 설명하겠습니다. 이 flush logic은 어디에 들어가냐면은 데이터 해저드를 해결할 때 잠깐 도입했던 hazard detection unit이라는 걸 기억하실 겁니다. 이 hazard detection unit 안에 추가적으로 이 branch hazard를 다루기 위한 로직도 넣어서 여기서 이제 어, flushing 동작들을 이제 제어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에 어, if flush라고 하는 것이 희미하게 지금 보이실 텐데요. 이게 뭐냐면은 아이에프단에 들어와 있는 명령어를 flushing 시키는 겁니다. 앞에서 그 데이터 해저드가 데이터 해저드 때문에 필요한 그 동작은 freeze 시키는 거였습니다. 정지. 그 프로그램 카운터와 아이에프아이디 파이프라인 레지스터를 그대로 한 clock 정지시켜서 원래 값을 한 clock 더 유지하는 것과 동, 더불어서 이제 select 이 멀티플렉서 컨트롤 신호를 위한 multiplex select 신호를 어, 영, 영을 선택하도록 해서 NOP 명령어를 집어넣는 거. 요게 이제 데이터 해저드와 관련된 거였고요. Control hazard와 관련해서는 멈추는 게 아니라 freezing 시키는 게 아니라 아예 리셋을 시켜버린 겁니다. 그래서 flush 신호가 일이 되면은 여기에 아이에프아이디단 요 파이프라인 레지스터를 영으로 clear 시켜버리는 거. 영으로 clear 시켜버리는 것이 NOP 명령어를 삽입하는 것과 같은 효과입니다. 그러니까 엔오피를 넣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컨트롤 신호를 다 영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 요것처럼. 또 하나는 그 명령어 자체를 전부 영으로 리셋 시켜 버리는 겁니다. 모든 비트가 영인 명령어는 NOP 명령어다 라고 이제 우리가 서로 약속을 하는 거죠.
예, 여기에 어, 명령어 시퀀스를 가지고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BEQ instruction이 여기 있게 됐고요. 이 BEQ instruction이 어, branch 조건이 만족해서 branch가 될 경우 제어 신호들이 어떻게 되는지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파이프라인 구조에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BEQ 명령어가 지금 있죠. 아이디단에 있습니다. 그러면 branch optimization을 우리가 했다면은 아이디단에서 branch 여부도 알 수가 있고 branch 목적 주소도 알 수 있습니다. 즉 branch 실행이 아이디단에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어, 이 상황에서 만약에 branch가 된다면은 여기에 end 명령어만 날려버리면 되는 거죠. end 명령어만 flush 시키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지금 어, hazard detection unit에서 판단을 하는 겁니다. 어, 여기에 지금 들어와 있는 명령어가 어, branch를 할 branch 명령어다. 그리고 branch 조건이 만족된다는 걸 알았을 때 여기에서 이제 나가는 요 제어 신호가 얘를 flush 시켜버리면 요 명령어가 이제 엔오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이렇게 버블로 바뀌게 되고 BEQ 명령어는 더 이상 이제 하는 일이 없죠. 그리고 목적지, 목적지, 예, LW 명령어가 branch target 명령어가 이제 아이에프단에 들어와 가지고 pipelining이 쭉 진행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제 exception과 관련해서 우리 하드웨어에 어떤 변화가 더 필요한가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exception이 일어날 때 역시 이제 flush가 필요합니다. 근데 exception이 일어나는 위치는 어, branch하고는 좀 다른 게요. Branch는 아이에프단만 flushing을 하면 되는데 exception은 어, 또 추가적으로 flushing이 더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exception은 여러 군데서 일어날 수 있거든요. 오버플로우에 의한 exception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명령어가 잘못 들어와서 undefined instruction에 의한 exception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그 외에도 또 몇 가지 exception이 있습니다. Exception이 발생하는 그 위치가 이엑스단일 수도 있고 아이디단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살펴보시면, 자, 아까 필요했던 그 아까는 아이에프단만 flushing 시키면 됐는데 branch에 의한 어, flushing을 해야 되는 경우는요.
컨트롤 해저드에 의한 거였죠, 이게. 그것이 아니고 exception에 의한 flushing이 필요한 경우에는 예, ID 단을 flushing 해야 될 수도 있고 이엑스 단을 flushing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즉 ID 단에 있는 명령어들을 취소하려면은 컨트롤 신호들을 다 리셋을 해야 되죠. 그러기 위해서는 어, 데이터 해저드 때 필요했던 이, 이 부분을 컨트롤 신호를 영으로 만드는 이 부분을 그대로 사용하면 됩니다. 단지 어, 조건이 하나 더 늘었기 때문에 아이디 점 flush라는 이 제어 신호에 의해서도 flushing이 될 수 있도록 OR 게이트가 지금 추가된 걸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엑스단에 있는 명령어를 flushing 시키기 위해서는 이엑스단의 제어 신호들을 영으로 만들어 주기 위해서 여기 멀티플렉서들이 이렇게 또 추가가 돼 가지고 여기에 그 컨트롤 신호들이 원래 컨트롤 신호 대신에 영으로 대체될 수 있도록 이렇게 로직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한 제어 신호 ex 점 flush가 여기 이제 컨트롤러에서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 컨트롤러에서 어, 종합적으로 exception이 일어났는지를 판단하고 필요한 스테이지에 flushing 신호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어, 연산 결과 오버플로우가 일어났다. divide by zero나 덧셈이나 곱셈에서 오버플로우가 일어났으면은 그것 때문에 exception이 발생하고 그 exception이 이엑스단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EX flush, ID flush, 그리고 IF flush 이 세 개가 전부 flush가 돼서 다 명령어들이 그 엔오피로 바뀌어야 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또 만약에 undefined instruction이 발견돼서 ID 단에서 exception이 일어났다면은 아이디 점 flush하고 if 점 flush 두 개가 활성화돼서 이 두 단에 있는 명령어들만 없애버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던 바와 같이 overflow exception이 일어났으면은 여기 이제 add 명령어를 이엑스단에서 실행한 결과 오버플로우가 일어났다고 했을 때 예, 제어 신호들이 여기를 다 영으로 만들고요. 또 이쪽을 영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에 레지스터를 영으로 만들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명령어 세, 세 스테이지에 있는 명령어들을 다 없애버리고 그 exception을 handling하기 위한 그러한 루틴이 새로 진입하도록 그렇게 이제 제어가 되겠죠. 그래서 어, overflow exception 일어났을 때 이제 그 exception을 handling하기 위한 그런 루틴의 주소, 이 주소는 exception program counter라는 이피씨라고 하는 곳에 저장된 번지가 이제 여기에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자, 이 모든 것을 이제 하나의 그림으로 그렸습니다. 데이터 해저드를 해결하기 위한 forwarding unit, 그리고 어, 데이터 해저드 중에 엘더블유에 의한 데이터 해저드와 컨트롤 해저드를 해결하기 위한 어, hazard detect unit, 그리고 컨트롤러에서 exception을 handling하기 위해서 IF flush, EX flush, ID flush 등을 생성하기 위한 어, 제어 신호가 컨트롤러에 추가적으로 만들어졌고요. 여기에 멀티플렉서, 이것은 이제 exception handling을 위해서, 그리고 여기에 멀티플렉서들은 데이터 해저드를 위해서, 그리고 이 멀티플렉서는 데이터 해저드와 컨트롤 해저드를 위해서, 예, OR 게이트도요. 어, 컨트롤 해저드를 어, exception handling을 위해서 추가된 신호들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IF flush가 어, 활성화되면은 IF ID 파이프라인 레지스터가 리셋이 되는 거고요. ID flush와 아, 아, EX flush 등이 일이 되면 활성화되면은 컨트롤 신호들이 원래 신호 대신에 영으로 다 대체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또 forwarding unit에서는 이 멀티플렉서 삼 대 일 멀티플렉서의 제어 신호들을 제어하는, 선택하는 그런 어, 조합 회로가 되겠습니다.